예, 사람 사는 일이 다 그렇듯이 혼자 살 수 없고 또 만나는 사람, 관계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목회자들 사이에서도 목회에서 제일 어려운 것이 인간관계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냥 뭐 설교를 아무리 잘하고 또 행정을 잘해도 목회자가 교인들과의 관계가 잘못되면 목회는 어려워지고 결국은 그 교회에서 더 이상 목회하지 못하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배들이. 저도 세월이 갈수록 그 말이 상당히 일리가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우리의 태도가 어떠하냐. 뭐 좋은 사람, 또 경건한 사람, 믿음의 사람들만 있으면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믿음이 어린 사람 혹은 뭐 성격이 좀 감당하기 힘들 만큼 그런 사람이라든지요. 또 심지어 나쁜 짓을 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개척교회 할 때 개척교회 목사들만 전문으로 사기치는 그런 교인들도 봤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개척교회 목사님들은 교인 하나가 아쉽기 때문에 새로 교인이 오면 그냥 그렇게 반갑고 잘 해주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런 목사님한테 좀 이렇게 자기가 잘 대접하고 막 이러면 그 마음을 싹 뺏겨버려요. 그래서 저희 이웃에 있는 교회 목사님은 수십 년 이제 개척하면서부터 예배당을 구하려고 저축해 놓은 돈을 지금부터 25년 전에 7천만 원을 그냥 그대로 사기를 당했어요. 그런데 뭐 그 사람이 교인인데 뭐 목사님 보고 하니까 뭐 목사님 뭐 그냥 반반 합시다 하면서 그리고 자기가 반만 덜 줄 테니까 없는 걸로 하자고. 그러나 보고 그렇게 해서 제가 형님 그거라도 받고 그냥 잊어버리세요 하니까 너무 분해서 자기가 재판했어요. 근데 뭐 증거 잘 없는데 또 이제 하나님 은혜로 증거를 이렇게 발견해서 재판 이겼는데 그 사람이 그냥 재판 이겨도 돈 안 주는 거예요. 그 재판 이기고 뭐 그 사람이 집행유예를 받았는지 뭐 이렇게 벌은 받았지만 민사로 해도 돈은 다 빼돌려 놓고 그래서 결국은 재판한다고 한 3년 끌어버리니까 목회자의 마음은 막 그냥 다 상하고 그동안 교회는 더 어려워지고 뭐 그렇게 해서 결국은 교회당 문 닫고 은퇴하시고 뭐 그런 걸 본 적이 있어요. 분명히 상대방이 나쁜 놈이죠. 개척교회 목사한테 와서 사기치고 그랬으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그 사람이 잘못했단 말이에요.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이 온유한 심령이 참 되기 힘든 것 같아. 그 사람이 잘못했으니까. 그 잘못해도 잘못했다고 인정하면 우리가 좀 마음이 이렇게 너그러워지잖아요. 그래, 사람이 실수할 수 안 있겠느냐. 그런데 뭐 잘못해놓고도 뻔뻔스러우면 굉장히 마음이 상하죠.
그럼 우리가 참 온유해지기 힘들고, 저건 어떻게든 내가 혼을 내줘야 되겠다든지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바로잡는 게 교정이라는 거잖아요. 형무소 같은 곳을 교정시설이라고 합니다. 그 말은 벌 주는 게 목적이 아니고 이 사람을 교정해서 다시는 그런 짓 안 하도록, 도둑질 하는 사람은 도둑질 안 하고 나쁜 짓 하는 사람은 나쁜 짓 하지 않도록 만드는 그 목표로 교정시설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이렇게 바꾸는 것은 참 힘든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신령한 사람, 이 말은 성령 받은 사람이니까 그냥 온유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고 누가 사람 바꾸겠나, 그냥 성경에서 예수님 말한 것처럼 잘못된 것을 뭐 그냥 충고할 수 있겠죠. 1대1로 찾아가서 아무리 생각해도 너 그거 잘못된 것 같다, 온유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권하고, 안 들으면 형제들 한두 명 해서도 권하고, 그래도 안 들으면 교회 이름으로 권하고, 뭐 그래도 안 들으면 그냥 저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인가 보다, 이방인처럼 여기라, 그렇게 했는데, 어쨌든 참 쉽지 않은 것입니다. 범죄하는 사람이 우리 공동체 안에 있거나 또 그것을 의도적으로 하거나 알면서도 안 고친다든지 그러면 우리는 굉장히 분하고, 그걸 뭐라 합니까? 어떻게든지 내가 안 갚음을 해주고 싶고 막 그런 마음이 들죠. 그런데 바울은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바로잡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니까 안 되면 어떡하겠습니까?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그 사람이 빠진 그런 범죄, 실수에 같이 할 수도 있고요. 그 사람하고 싸우다가 나도 또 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 내 자신을 봐서 왜 하나님이 심판하시거든요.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죄를 짓고도 이렇게 돌이키지 않는 사람을 보면 불쌍한 마음이 자꾸 들어요. 교회에서 벌을 받거나 혹은 지금 자기가 잘못했다 하고 하는 것이 훨씬 싸게 치는 겁니다. 뻔뻔스럽게 버티고 그냥 증거가 어디에 있느냐, 뭐 나만 잘못했느냐 하고 뭐 그러면 누구에게 심판을 받습니까? 하나님에게 심판받습니다. 그러면 그게 더 망하는 길이죠. 다윗 같은 믿음의 사람도 죄를 짓잖아요. 만약에 들켰으면 다윗은 창피를 당하고 막 그렇게 말했을 겁니다. 근데 완전 범죄를 했어요. 간통하고 그리고 그 남편을 살인하고 다 덮었어요. 근데 완전 범죄가 있습니까? 하나님 보고 계시니까. 하나님이 와서 책망했습니다. 선지자가 보내 책망했습니다. 다윗이 회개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그 뒤에 일어난 일 알죠? 압살롬의 반역, 쫓기게 되고, 근데 다윗이 그때 할 말이 없었어요. 왜? 압살롬이 자기 그 후궁들하고 대낮에 백주에 동침하고 막 그래도 아무 소리 못했어, 다윗이. 왜? 자기가 범죄한 것이 생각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때 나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책망하시고 하니까 아무 소리 못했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손이 훨씬 크고 두렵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런 놈은 그냥 벌을 단단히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저희 노회도 지금 아직까지 지금 우리 노회원들 목사님들 고발하는 장로님 한 분 계세요. 자기 교회에서 다툼이 일어나서 그 화해시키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그리고 말 안 들어서 그분이 벌을 받았어요. 근데 벌 받은 가지고 명예훼손이라고 하고 이제 그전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또 다른 고소를 했어요. 저도 그때 노회장이라서 제가 고소당했는데 그 내용을 보니까 내용이 뭐냐면은 임시노회 하는데 그분에 관한 건이 노회에 올라와서 임시노회 하는데 그분이 와 계시길래 좀 나가시라고 했다고. 노회장이 여러 사람 앞에서 자기를 나가라 했기 때문에 자기의 명예가 심히 훼손됐다 하면서 그걸 또 고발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분이 나이가 들어서 치매가 오셨는가 보다 하고 그런 생각하고 말지, 안 그러면 막 속이 상해서 못 견딜 거예요. 어쨌든 다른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온유한 심령으로, 내 심령이 온유하냐, 그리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거라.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 고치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그냥 혼내주고 싶은 것인지, 혼내주려고 하지 말고 그냥 그 사람 어떻게 하면 바른 길로 인도할까, 온유한 심령으로 내 자신을 돌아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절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여기 약간 이상한 말인데, 왜냐하면은 5절에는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각각 자기 짐 자기 지는 게 맞잖아요. 근데 왜 2절에는 짐을 서로 지라 그렇게 했냐? 그 2절에 짐 해놓고 1번 돼 있는데 난외주에 보면 또는 무거운 짐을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무거운 짐이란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냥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짐 자기가 지는 게 맞죠. 자기 건 자기 짐. 근데 어떤 짐은 너무 무거워서 혼자 지고 갈 수 없어요. 그럴 때는 서로 교대로 지든지 같이 지든지 그렇게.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있으면 예수님께서 뭐라 합니까? 나와 같이 매자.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 예수님의 멍에는 아시는 대로 혼자 매는 게 아니고 소 두 마리가 한 결이라 그래서 같이 이렇게 같이 짐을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유능한 그 농부는 힘세고 일 잘하는 소하고 아직 일 못하는 어린 소 같이 짐을 지게 해요. 그러면은 힘센 소가 끌고 가면 따라가면서 배우고 가는 거예요. 짐을 서로 지라 하는 것은 뭐 혼자 내가 할 수 있는 건 남한테 맡기라 그런 뜻이 아니고, 각각 짐을 지되 어떤 짐은 무겁습니다. 혼자 감당하기 힘든 것입니다. 그런 것은 같이 져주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볼 때 내 짐은 내가 지지만 그래도 어떤 짐은 내게 너무 무거우면 기꺼이 형제와 함께 나누고, 또 반대로 형제들 중에서 짐이 너무 무거워 보이고 그러면 우리가 가서 같이 감당해주고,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라. 이게 이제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한다. 이 말은 이게 항상 비교해서 나오는 겁니다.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면 내가 저 사람보다는 상당히 괜찮다, 그렇게 이제 그런 것 하지 말고, 뭐 나는 괜찮은 목사다, 혹은 나는 뭐 괜찮은 신자다, 그렇게 하지 말고 주님하고 비교하면 돼. 주님하고 비교하면 우리가 괜찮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자기 일을 살피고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 있다. 이 말은 쟤보다 내가 낫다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예수 믿어서 처음 예수 믿을 때보다 훨씬 거룩해지고 훨씬 경건해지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남하고 상대하지 말고. 왜? 사람마다 출발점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환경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내가 보기에 너무 이렇게 못나 보여도 그 사람은 아주 힘써서 그 자리까지 올라왔을 수가 있습니다. 전에 제가 몇 번 예를 들었는데, 수도원에 수도사가 하나 있는데, 수도사들은 이렇게 절제를 미덕으로 생각하는데 이 수도사는 음식을 너무 많이 먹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4배씩 먹어요. 그래서 다른 수도사들이 저 돼지는 수도원에 무슨 먹으러 왔나, 왜 저렇게 많이 먹나 하고 막 그렇게 욕을 했는데, 이제 죽어서 천국에 갔는데 그 많이 먹던 수도사에게 받은 상이 절제라는 상을 받았어요. 왜? 그 사람은 그보다 더 많이 먹어야 되는데 자기 먹고 싶은 거 반밖에 안 먹은 거예요. 남들이 볼 때는 저렇게 많이 먹나 했는데 그 사람은 자기로 볼 때는 그렇게 절제한 거예요. 여러분, 사람마다 약한 점이 다 다르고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어떻게 저걸 저렇게 못하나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너 자신, 나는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서 절제하고 애쓰고 수고하고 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는가, 그걸 보는 거죠. 그러면은 다툴 일도 없고 싸울 일도 없고, 자랑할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처음 예수님 만난 날부터 힘쓰고 애쓰고 수고해서 어떻게 경건해지고 거룩해졌느냐 하는 것입니다. 6절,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목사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구절이 이게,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그냥 그대로입니다, 말씀. 그 다음 말씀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에게 복을 받고 싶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한다고 하면서 말씀을 가르치는 자에 대해서 함부로 대하면 하나님 볼 때 거짓말쟁이라 저게. 왜 학부모들이 왜 선생님들한테 잘하고 촌지가 문제가 됐습니까? 자식 때문에 그렇죠. 내 자식한테 잘해주길 바라니까 막 선생님한테 가서 굽신굽신하고 대접하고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네가 하나님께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한다면 말씀을 가르치는 이에 대해서 잘해라. 그럼 목사한테는 그냥 막 먹것이 하면서 자기는 하나님 잘 섬긴다고 하면 하나님이 속겠나? 야, 이 거짓말쟁이야. 내 종을 내가 보내서 나를 대신해서 말씀을 가르치려는데 목사한테는 그냥 엉망으로 해놓으면서 자기는 아, 난 하나님 은혜만. 여러분, 이건 뭐 진짜 경험적으로 목사하고 사이가 안 좋으면 설교가 절대 은혜가 안 됩니다. 목사가 마음에 안 드는데 무슨 설교가 은혜가 되겠어요? 설교가 은혜가 안 되면 그 다음 그분은 은혜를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한 겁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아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일반적인 말씀도 맞지만 앞에 말로 연결해 본다면 너 네 영혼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그러니까 목사님 뭐 마음에 들고 잘하고 뭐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하고 가르치는 분이니까 그분을 귀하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이죠. 그것이 영혼을 위해서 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피차간에 그래야 내가 은혜 받는 일이 방해받지 않도록. 특별히 자녀들이나 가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서로 모여가지고 그냥 말씀을 전가하는 분에 대해서 자꾸 헐떡고 뭐 안 좋은 이야기 그렇게 해서 하면 서로 간에 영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줘요. 그럼 그 다음에부터는 은혜 잘 받던 사람들 은혜를 못 받습니다. 교회에 예수 처음 믿은 분들 은혜 잘 받습니다. 뭘 모르니까. 그런데 좀 오래 다니다 보면 교회 안에서도 이제 서로 별의별 말들이 다 있잖아요. 그런데 그 말들이 내 영혼에 유익되게 그렇게 하는 것인가? 잘 봐라. 아이 멍청이들아, 그 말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아라. 하나님은 업신여김 받지 않는다. 육체를 위해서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이 말이 일반적이기도 하지만 저는 아까 6절에 있는 것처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왜 갑자기 바울이 뜬금없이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성령 받은 사람들이고 갈라디아 교회가 은혜 받은 사람인데 그 사소해 보이는 그것 때문에 내가 은혜 받는데 지장이 된다.
저는 불꽃교회를 개척하고 한 번은 아주 그 엘리트들 똑똑한 분들이 한 네다섯 가정이 함께 교회에 온 적이 있어요. 그 등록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등록은 안 하시냐니까 조금 다녀보고 등록하시겠다고. 그리고 한 달쯤 있다가 자기들은 등록하지 않겠다고 떠났어요. 그래서 제가 좀 충격을 받았죠. 왜 떠나시냐니까 저희 목사님 말씀도 너무 좋고 다 좋은데 불꽃교회 교인들이 목사님한테 너무 못한다 하면서 그래서는 복을 받을 수가 없는데 우리는 이런 교회 안 있으려고 한다. 저는 굉장히 충격받았어요. 그렇게 말씀하시고 떠나셨어요. 뭐 은행 지점장 뭐 이런 그런 분들인데. 그래서 제가 와, 지금 같았으면 제가 불꽃교회 교인들이 저하고 친하고 또 뭐 개혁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바르게 해야 된다 이런 것 때문에 있는데 가르쳤을 것 같아요. 목사 보지 말고 목사가 좀 못하고 잘못해도 여러분의 영혼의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유익하지 않습니다. 가르치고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그때는 굉장히 쑥스러운 이야기잖아요. 목사가. 그죠? 저도 이제 진짜 60대 아닙니까? 60대 중반쯤 왔으니까 이제는 뭐 여러분들한테 그런 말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잘하세요. 그게 목사한테 잘하는 게 아니고 그것이 여러분의 영혼의 유익이 됩니다. 그걸 모르면 너 지금 네 교회에 네가 속고 있는 거다 하면서 부모님을 생각하면 됩니다. 아버지 어머니라고 뭐 잘합니까? 못하는 부모도 많잖아요. 부모 노릇 못하는 부모도. 그래도 자식이 효도하는 것이 옳고 그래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꼭 같은 원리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이것도 일반적으로 맞는 말이지만 저는 똑같이 연결해 보면 그렇습니다. 마음에 들고 존경하고 좋은 목사님 만나서 그분한테 잘하고 하는 건 누가 못하겠어요? 참 이상한 목사도 있어요. 제가 목사인 제가 봐도. 그런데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면 때가 되면 거둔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이것도 뭐 다 아시는 말씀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더 잘하고 또 모든 사람에게 착하게 살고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